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김포시 통진읍 서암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다섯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두 개 동, 이 앞쪽으로 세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일, 이, 삼 동은 공사 현장이고, 어, 사 동, 오 동이 지금 분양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도 한번 나와 봤는데요. 이렇게 단지형의 장점은요, 주차장입니다. 음, 주차장이, 어, 이렇게 다 편하게 일렬 주차로 준비가 돼 있어요. 단지형들 같은 경우는 이 대지가 크기 때문에, 어, 주차장들을 이렇게 넓게 뽑습니다. 그래서 주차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어, 되는 그런 현장이에요, 단지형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단지형을 조금 선호를 하죠. 여유 공간들이 있으니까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쓰리룸하고 투룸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어, 복층은 아직 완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제가 나중에 복층 완비되면은 다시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어, 먼저 쓰리룸, 예, 분양 사무실을 쓰이고 있는 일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이 생각보다, 어, 넓게 빠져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전실 바닥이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네 칸이 준비가 돼 있어요. 어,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이렇게 똑딱이가 아니고, 어, 손잡이 써서, 예, 이렇게 수납 공간 총 네 칸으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셔도 수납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 어, 가운데 매립 선반을 그렇게 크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보편적으로 불필요하게 매립 선반을 크게 만드는데 여기는 딱 알맞게, 예, 매립 선반, 차키, 마스크, 손세정반, 세정제 놓으실 수 있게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어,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오게 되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거실은 보시게 되면은 일단 화이트 톤의 화사한 인테리어고요. 들어오자마자 넓은 개방감이 좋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전열 교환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네, 아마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어, 보편적으로 예전에는 아파트 빌라 많이 사시면은, 어, 거실창하고요, 주방창하고 통풍이 되게끔 만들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주방창을 잘 만들지를 못하는 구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계적인 도움을 받습니다. 어, 외부 공기하고 안쪽 공기하고 순환해주는 장치예요. 냄새나는 요리하셨을 때 빠르게, 어, 전열 교환기 트시면은 공기를 빠르게 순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냄새가 빠르게 없어지고요. 자, 여기는 거실이 일단은 앞에가 막히지가 않았어요. 단지형인데 이, 이 동만, 예, 뻥 뚫려 있는 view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view 때문에 비용이 살짝 조금 비싸긴 하지만, 네, view 포기하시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가실 수 있어요. 자, 이쪽에는 인테리어가 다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예, 이쪽이 이제 아트 월 수 있는 공간 같은데요. 보시면 뒤쪽이 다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이 뒤쪽 소파 자리도 보시면은, 네, wainscoting으로 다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소파는 오, 육 인용 소파까지 놓으실 수 있게끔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예, 자, 삼, 사인 가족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거실 사이즈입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드리면요. 거실폭이 삼 미터 육십이에요. 삼 미터 육십 정도 나오면은 그래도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기에는 무난한 사이즈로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뻥 뚫려 있는 전방이 가장 탁월한 선택을 드릴 겁니다. 예, 보시면은 요즘에는 빌라들이 다 막혀 있다 보니까 시야 확보가 어려운데, 예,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아일랜드 식탁에 멀바우 상판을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고급스럽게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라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들어가고요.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 그리고 싱크볼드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자리가 별로 없긴 한데 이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에, 어, 전자레인지나 밥솥 둘 중 하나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전자레인지 밥솥 둘 중 하나는 이렇게 상판 위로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고민 잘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어, 거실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어요. 하지만 안방은 강마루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아쉬운 거는, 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에만 준비만 돼 있고요. 어, 방에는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그냥 무난한 사이즈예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이 있고 파우더룸이 있고 그렇게 화려하진 않습니다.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로 네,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보편적으로 빌라란 거의 이런 구조가 많습니다. 예. 안방에 드레스룸 있고 파우더룸 있고 그러면요 많이 비싸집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은 삼천에 삼천육백, 예, 열두 자에 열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어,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예, 침대 놓고 붙박이 하시고, 예, 화장대 놓으셔도 문제 없을 정도로 안방 사이즈, 기본적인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부부욕실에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예, 환기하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 <clears throat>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어, 별도로 샤워하실 수 있는 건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샤워는 공간 확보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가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셔서 보는 거 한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예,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바로 안방 옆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전 들어오는 전실 바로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창문이 조금 아쉽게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예, 조금 크게 나왔으면 하는, 네, 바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한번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가 그렇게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 예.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는 아니고, 예, 구조 잘 짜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보시면은 아홉 자에 여덟 자가 살짝 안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아홉 자에 아홉 자 정도는 돼야 자녀분들 삼 종 가구가 들어가는데 아홉 자에 여덟 자가 살짝 못 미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들어가긴 들어가요. 하지만 자녀분들의 이동 동선이 조금 빡빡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예, 가격 대비면으로 방 사이즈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이렇게, 어, 저 중간방하고 다 이렇게 뭐야 안방하고 중간방하고 떨어져서, 어, 이렇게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한 개입니다. 이 방에 베란다가 한 개만 준비가 돼 있어서, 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도요, 저 중간방 두 번째 방보다 더 큽니다. 딱 눈대중으로 봐서도, 어, 딱 크게 보여요. 그런데 아쉬운 게, 예, 세탁실이 이쪽으로 들어가요. 베란다가 이쪽 한 개밖에 없어서 조금 통베란다 같은 느낌을 줍니다. 생각보다 베란다 길게 빠졌어요. 그래서 보일러실하고, 네, 여기 세탁실 수도 배관 준비가 돼 있죠. 이쪽으로 세탁기 조시, 놓으시면 좋고요. 어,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도요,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사이즈.
아, 그러네요. 일단 열자입니다. 일단 열자가 준비가 돼 있고, 아, 만약에 베란다만 없었다면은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 열자, 아홉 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열자, 아홉 자면요, 자녀분들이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조금 아쉬운 게 중간방으로 베란다가 빠져서 어차피 베란다 빠진 방은 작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방 하나는 버린다 셈 치면 되는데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세 번째 방이 이렇게 크게 잘 빠졌는데 베란다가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네, 이쪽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여기는 욕실마다 환기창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욕실마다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별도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예, 샤-, 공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어, 세면대 변기. 조금 아쉬운 거는 젠다이 선반이 없는데 추후에 설치하셔서 조금 더 완벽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동수가 굉장히 다섯 동이에요. 많은데 이, 이 동만, 네, 유독 막히지 않습니다. 빨리 오셔서, 예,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시야를 누리십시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